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기를 갈망하는 가나안 교회 시간. 이 시간에는 가나안 교회 김정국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사실 요즘 같은 때야말로 어느 때보다 우리야말로 죽음과 춤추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백신 덕에 코로나도 거의 끝나가는가 싶더니 무슨 듣도 못한 이 델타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서 다시 긴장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주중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플로리다의 멀쩡한 아파트가 그것도 잠자는 새벽 중에 무너져 내려버리는 이런 어이없는 상황들, 그래서 무수한 가정과 사람들이 지금 생명을 또 잃고 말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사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매 순간이 사실은 삶과 죽음의 길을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그냥 멀쩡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교회까지 운전해서 오시는 그 순간에도 사실은 우리는 삶과 죽음을 끊임없이 넘나들고 있습니다. 아차 싶었다고요? 그게 사실은 죽을 뻔한 기회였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무수한 삶의 순간 동안 죽음과 함께, 삶과 죽음을 함께 몸에 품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근데 그렇게 보니까 아마도 이 전도서의 전도자도 그러한 삶의 이치를 깨닫고 아, 사람의 결국이 어떠한지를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에 뭐라고 하죠? 일의 결국을 내가 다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일의 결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끝을 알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뭐라고 하죠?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다시 결론을 내려요. 탄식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너무 허탈하잖아요, 자기가 살아온 인생이. 그래서 애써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 텅 빈 인생을 채워보려고 합니다. 더 많은 쾌락을 추구해봤어요. 더 많은 일들을 시도해봤고 이뤄보았습니다. 더 큰 지혜를 쫓아보았어요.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자신에게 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유한한 존재로서 내 삶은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사실만 더 절실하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삶의 한계만 확인할 뿐, 그러다 보니까 결국 사는 게 덧없습니다. 그래서 염세주의가 또 자기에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12장에 이르러서 오늘 12장 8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전도자가 처음에 1장에서부터 시작된 그 삶의 결론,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된데 다 아무리 궁구해 보았지만 결론, 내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12장 8절에 아, 결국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될 뿐이구나 라는 결론을 내렸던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자신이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앉아서 그냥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자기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 전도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들에게 이 얘기를 해줘요. 아들아, 12장 1절에 보면 네가 조금 더 젊었을 때, 나이가 더 들기 전에 그 이러한 인생의 허무함을 네가 꼭 깨닫게 되길 바란다 라고 얘기해요. 네가 나중에 살면 살수록 나중에 인생에 아무런 낙이 없다고 할 날이 이르기 전에 일찍부터 이 사람의 결국을 네가 반드시 알아야 한다라고 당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장 2절 한번 잠깐 올라가 보실까요? 12장 2절에 보니까 그래서 그 아비가 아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아들아, 내가 살아보니까 이 밝은 메마른 하늘에 갑자기 먹구름이 끼는 것처럼 내 삶의 죽음이 그렇게 엄습하더라. 그리고 언젠가는 3절에 보니까 내가 그렇게 자랑하던 힘도 쇠하여서 결국은 구부러지더라. 왕성하게 내가 젊어서 활동했던 것들, 사업과 일들도 언젠가는 다 그치게 될 것이라고 또 아들에게 귀띔해줘요. 게다가 4절에 보면 내가 젊어서 누리던 즐거운 놀이들, 쇼핑들, 친구들과 만났던, 함께 불렀던 노래들 다 부질없다. 근데 제가 5절 말씀을 보면서 참 마음이 먹먹해지는 게 뭐냐면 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우리 인생 다 높은 곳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 왕년에 한때는 그랬잖아요. 높은 계단 한꺼번에 훌쩍훌쩍 뛰어넘고 웬만한 언덕에서 그냥 건너뛰고 날아다녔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살다 보니까 그 낮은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더라. 그리고 그 낮은 언덕에서 떨어질까 봐 넘어질까 봐 그게 두려워지더라. 그 낮은 계단 올라가는 것도 숨이 가쁘고 두려워질 때가 너도 곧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게다가 5절에 이어지는 말씀 보니까 참 우리 사는 것이 이렇게 허망한 것이 뭐냐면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중반절에 뭐죠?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다. 여러분 메뚜기 잡아보셨습니까? 메뚜기 왕년에 또 한 사발 잡아본 사람들 있잖아요. 그때 뭡니까? 아무 힘도 못 쓰고 가냘픈 거 내 몸에 붙여봤다 봤자 아무런 무게도 느껴지지 않는 거. 근데 이제는 나이가 들면 그 메뚜기도 너무 무거워지는 거예요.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거 하나 힘들 날이 곧 오게 될 것이고 너의 그동안에 살면서 누렸던 육신의 정욕도 다 끝이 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5절 후반에 보니까 이제 우리가 젊어서 누렸던, 맞이했던 결혼식의 축하객들이 곧 장례식의 조문객이 더 많아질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6절 한번 보십시오. 6절에 보면 은줄이 풀린대요. 젊어서 이렇게 금은 목걸이 다 들고 귀에 걸고 끼고 했는데 그거 다 풀릴 거래요. 걸칠 힘이 없어요. 그런 장신구도 풀리고 그렇게 참 고상하게 우리가 누렸던 예쁜 금그릇 있잖아요. 그것도 들 힘이 없어서 떨어뜨려 깨져버립니다. 그런 것처럼 내 온몸의 힘과 근육도 풀려서 이제는 숟가락 하나 내 스스로 떠서 내 음식을 내 입에 담아 넣는 게 힘들 때가 온대요. 그러면서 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아, 너도 머지 않았다. 네가 봐도 알겠지만 아비인 나도 한때는 많은 것을 보고 이루었다. 많은 사람들의 존경과 부러움 받으면서 살았다. 근데 이제야 보니, 이렇게 돌아보니 내 삶이 헛되고 헛되고 참 모든 게 헛될 뿐이다라고 지금 아들에게 정말 탄식하면서 얘기해 주는 거야. 너도 이 사실 꼭 알아야 된다. 이것이 전도자라고 하는, 지혜자라고 했던 이 솔로몬이 깨달았던 삶의 결론이었어요. 일의 결국이었습니다. 정말 너무 맥 빠지지 않습니까? 비단 이 전도서의 얘기만이 아니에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충만함이 아니라 허무함으로 이끄실 때가 너무 많아요. 그렇잖아요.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이라서 힘듭니다. 나이 든 사람은 나이 든 사람이라서 힘듭니다. 자식은 자식이라서 힘들고 부모는 부모라서 힘이 들어요. 세상에 힘들지 않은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사람마다 그리고 세대마다 안 힘들었던 시대가 없더라고요. 그때마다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위기 속에서 나름대로 내 인생의 선배들이 혹은 다른 사람들이 해결했던 방식으로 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먹히지 않아요. 어느새 그 방법들이 다 구식이 되었거든요. 나름대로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착실하게 준비해왔어요. 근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질 건 누가 예상했습니까? 다 이제 사업을 장만해서 오픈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폐쇄를 당해요. 아예 손님도 받기 전에 다시 폐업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면 취업될 줄 알았어요. 근데 취직을 하기가 힘듭니다. 돈만 잘 벌어두면 결혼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던가요?
뭐 결혼을 하면 단가요? 결혼만 하면 그냥 자식은 그냥 거저 얻는 줄 알았습니다. 아닙니다. 자식만 낳으면 이제 바랄 게 없다 그러던가요? 차라리 안 낳을 걸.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도 믿음으로 내가 한번 살아보려고 그래도 열심히 전도하고 선교하고 말씀 읽고 신앙서적도 읽어서 그렇게 교회 일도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내 문제는 해결해 줄 줄 알고 열심히 믿어왔어요. 그런데 그러던가요? 하나님의 때가 오지 않아요. 하나님 언제 나를 과연 어디다 쓰실지 길을 잃어버렸어요. 차라리 하나님 안 계셨다면 내가 내 길 찾아서 알아서 잘 갔을 텐데 더 힘들어요. 노후를 대비해서 평생 연금도 착실하게 모으고 돈도 열심히 모았어요. 예? 근데 갑자기 병에 걸릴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거 모아놓은 거 누리지도 못하고 먼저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혹시라도 내가 건강 잃고 병에 걸릴까 봐 생명보험을 들어요. 그런데 이번엔 너무 건강하네요. 죽질 않습니다. 그래서 은퇴는 했는데 정작 이제 살 길이 막막해요. 예전에는 병과 가난이 내 삶의 위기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긴 수명과 노후 생계가 삶의 위기가 돼버려요. 이제 그동안 열심히 뼈 빠지게 일했는데 생계를 걱정해야 돼요. 이제서 보험을 걱정해야 됩니다. 그렇게 화려한 스펙을 열심히 쌓아서 자격증 하나 따잖아요. 이제 그 순간 이 자격증이 필요 없는 시대가 돼버립니다. 왜냐하면 너무 빠르게 변하니까. 예전에 정말 이것만 전공하면 잘 나간다고 했던 전공이 이제는 다 쓸모 없어지게 됐어요. 먼 하늘만 바라봅니다. 그렇게 보면 참 허무하지 않습니까? 내 인생 과연 이대로 끝이 날 것인가? 이게 만약에 하나님 말씀이라면 여러분 아멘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다행히 전도자가 깨달은 사실 가운데 한 가지가 더 있는 거예요. 내 텅 빈 인생을 충만하게 채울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12장 1절에 그래서 그래요. 아들아, 너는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그래서 7절 보십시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지만 우리는 다 죽게 되어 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흙으로 돌아갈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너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라. 그것이 너의 텅 빈 인생을 충만하게 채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믿으십니까?
아침에 나로 주의
지금까지 가나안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정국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가나안교회는 1255 밀워키 애비뉴 글렌뷰에 위치해 있으며 신앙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224-735-2346 735-2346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